강은 2차 방정식의 해야 중3 때 이미 했었기 때문에 알고 있어, 우리가. 자, 2차 방정식은 어떤 거냐면 기본형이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 이 꼴을 의미하고, 우리가 보통 이 해를 구하는 첫 번째 방법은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계산했었어. 인수분해 이용해서 해 구하기. 그래서 얘를 어떤 형태로 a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는 0의 형태로 인수분해했었지. 그치? 그래서 x는 알파 또는 x는 베타 이렇게 해를 구한 게 첫 번째 방법이었고, 두 번째는 완전 제곱식을 이용했었어. 이용해가지고 해를 구했는데, 자, 어떻게 구했냐면 이런 거야. 완전 제곱식 이용했으니까 예를 들어 ax제곱은 b 이렇게 돼 있으면 x제곱은 a분의 b, x는 뿔마 a분의 b 루트 a 이런 식으로 구했단 말이야. 기억나지? 응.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완전 제곱식 형태가 돼가지고 뭐 이런 형태가 됐어. 여기를 b로 하고 여기를 c로 할게. 이런 형태가 됐어. 그러면 우리가 x-b의 제곱은 a분의 c로 만들고 x-b는 뿔마 a분의 c 루트 a로 만든 다음에, 그지? 뿔마 ac 루트 a 플러스 b 형태로 만들었어. 그죠? 이런 형태로 만드는 걸 연습했었단 말이야. 자, 그러면서 우리가 세 번째로 뭘 했냐면 완전 제곱식의 형태로 바꾸는 거를 공식화 시켰지. 그게 바로 근의 공식이었지. 기억나죠? 그래서 근의 공식을 유도했었어요. 어떻게 했냐면, 자, 얘가 이렇게 있었고요. C는 0. 그럼 우리가 양변을 A로 전부 나눴죠. 그죠? 그래서 x제곱 플러스 a분의 bx 플러스 a분의 c는 0의 형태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상수항을 좌변으로 우변으로 보냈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얘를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주려고 얘 반이면 2a분의 b죠? 이거의 제곱을 만들어줬죠. 자, 이쪽에 좌변에 더한 것은 반드시 우변에도 더해야 되죠. 등식의 성질이죠? 더하기 4a 제곱분의 b제곱을 똑같이 더해줘야죠. 그러면 좌변이 완전 제곱식의 형태가 돼요. 이렇게. 맞죠? 그래서 자, 통분을 하죠. 우리가 여기서 4a 제곱 b제곱 마이너스 4ac. 그죠? 통분해요. 그 다음에 제곱근을 풀죠. 제곱근을 풀어요. 풀마. 자, 얘는 밖으로 나와요. 루트를 씌우면 2a로. 그리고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자, 그 다음에 우변으로 보냈더니 2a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되더라. 그래서 이게 뭘로 불렸냐? 우리가 근의 공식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게 됐죠. 자, 이 형태로 푸는 겁니다. 똑같습니다. 2차 방정식 푸는 방법은 특별히 다르지 않아요. 자, 근데 우리가 두 번째로 했던 게 또 뭐가 있었냐면 이거 근의 공식이고요. 짝수 공식이 있었어요.
썰은 조금 기억 안 나요.
네, 해볼게요. 자, 짝수 공식은 뭐냐면요. Ax 제곱이고요. 가운데 b를 2 곱하기 어떤 수로 바꿀 수 있는 거예요. 가운데가 짝수인 거예요. x 앞에 계수가. 그죠? X 앞에 계수, x의 계수가 짝수인 거예요. 이렇게 바꿔줘요. B를 2 곱하기 b-로. 그죠? 그 다음에 c는 0으로 바꿔준 다음에 근의 공식에 넣어볼게요. x는 2a분의 마이너스 b죠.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죠. 자, 여기서 공통인수가 있어요. 4가. 그럼 얘가 밖으로 빠질 때 뭘로 빠져요? 뭘로 빠져요? 2로 빠지겠죠. 루트 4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짝수 공식이 날라가죠. 이렇게 짝수가. 2가 다 날라가요. 그래서 짝수 공식 그냥 외울 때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ac로 만들어주면 돼. 이게 짝수 공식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면 왜 이걸 하냐면 나중에 약분하는 거 귀찮아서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뭐 3은 0 이렇게 됐어요. 우리 어떻게 하면 돼요?
짝수 공식 쓰면 돼요. 반쪽에서. 그래서 a분의 a 안 써도 되죠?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ac 1 뿔마 루트 2i. 아, 고등학교 때 달라진 거 딱 첫 번째 뭐 나왔어요? 복소수의, 그치? 범위 안에서 해가 나와도 된다는 거예요. 중학교 때는 해가 없다로 배웠죠. 그죠? 판별식에 넣어서 0보다 작으면 해가 없다 이렇게 배웠죠. 근데 해가 있는 거죠. 허수가 나오는 것 뿐이죠. 이해되죠? 그래서 이제 x값을 이렇게 구할 수가 있어요. 이제 아, 고등학교 때 달라진 첫 번째는 이제 실수 범위가 아니고 복소수 범위 안에서 해를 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요. A, B, C의 계수가 정수가 아닌 경우를 문제에서 보게 된다는 거예요. 몇 번처럼? 26-2번처럼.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요. 켤레수를 곱해서 또는 얘를 루트 2x제곱 그럼 루트 2를 곱하면 되겠죠? 이해되죠? 이렇게 해서 어떤 형태로 바꾼다? x제곱의 계수를 정수로 만든 후에 계산하면 돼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 나서 뭐 하면 되냐면 인수분해 하시거나 근의 공식에 넣으면 돼요. 근데 주로 이런 문제는 인수분해가 되게 나와요. 우리가 이중근호, 근호 안에 근호 있는 걸 안 배우기 때문에. 선생님 때는 배웠는데 니네 때는 안 배워. 교과에서 빠졌기 때문에 주로 X자 인수분해가 된다고 생각하고 풀면 돼요. 좀 이따 예제는 옆에서 풀어보겠어요. 일단은 필기합시다. 시작. 자, 밑으로 또 내려줄게요. 근의 공식. 자, 짝수 공식도 쓰세요. 여기까지 마무리하셔요.
그리고 저는 망한 것 같아요, 이번 시험. 진짜 아무리 봐도 망한 것 같아요. 과학도.
자, 조금 더 올려줄게요. 맞았어요. 다 쓰면 문제 한 번씩 풀어봐.
자, 1번부터 다 맞춰보자. 1번은 실은 그냥 우리 원래 하던 거니까 그냥 하면 돼. 반 나눠가지고. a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ac니까 2분의 2 뿔마 루트 2 이렇게 되죠. 두 번째는 전개해야 돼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니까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는 0이죠. 얘는 뭐가 돼? 인수분해가 돼요. 그래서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1은 0, x는 2 또는 x는 마이너스 1. 이해되죠? 자, 26-2번은 요거 이제 오타가 나 있죠. 그죠? 이거 더하기 2로 해주세요. 더하기 2. 자, 선생님이 아까도 설명했지만 얘는 켤레수를 곱해서 x제곱의 앞에 계수를 정수 형태로 바꿔준다 그랬어요. 그죠? 그래서 루트 2 플러스 1을 곱하는데 모든 항에다 다 곱해줘야죠. 이렇게. 자, 그래서 인수분해를 하기 전에 이제 먼저 x제곱 마이너스 얘 전개해보면 어떻게 돼요? 3 플러스 2 루트 2가 되죠. 그죠? 이렇게 더하기 자, 2 루트 2 플러스 2는 0인데 두 가지 형태로 얘가 인수분해가 되죠. 그죠? 얘는 2 곱하기 루트 2 플러스 1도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2 루트 2 플러스 2 곱하기 1도 있죠. 그죠? 둘 중에 어떤 건지 이제 확인해 봐야 돼요. 그래서 이제 x, x, 그죠? 2 루트 2 플러스 1, 여기 마이너스니까 마마를 붙였다고 합시다. 그러면 합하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루트 2인데 부합하지 않죠. 그럼 얘는 틀린 거죠. X죠. 그럼 이제 다시 두 번째 걸로 인수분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어떻게 인수분해 됐냐면 2 루트 2 플러스 2하고 1로 됐는데 음수입니다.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여야겠죠. 둘이 합했더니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루트 2라 부합하죠. 얘랑 똑같죠. 따라서 인수분해 요렇게 된 거죠. X자 인수분해 된 거예요. 그래서 x 마이너스 2 루트 2 플러스 2 한 거 하고요. x 마이너스 1 한 거랑요. 그죠? 이렇게 된 거죠. 따라서 x는 2 루트 2 플러스 2 하고요. x는 1 이렇게 해가 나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문제 해결하면 됩니다.
26-3번은요. 니네 이거 보통 어떻게 풀어요? 이 절대값이 있으면 x가 0보다 크거나 같다, x가 0보다 작다 나눠야 되잖아요. 그렇게 풀어도 되고요. 얘는 조금 더 간단하게 선생님 어떻게 풀 거냐면 얘를 이렇게 바꿔줄 거예요. 어차피 똑같죠? 제곱하면 똑같잖아요. 어차피 제곱하면 똑같이 되니까 이렇게 바꿔주는 거예요. 그럼 얘 인수분해 되죠? 3, 4, 12. 그럼 어떻게 돼요? 절대값 x, 절대값 x. 그죠? 그 다음 마이너스 어디에 붙어? 여기에 붙겠죠? 맞죠? 그럼 절대값 x는 마이너스 3인 거랑 절대값 x는 4인 건데 첫 번째 경우는 있어요? 없어요? 이런 경우 있어요? 없어요? 절대값 붙였는데 음수 나올 수 있어? 없어? 없으니까 이 경우는 해가 없는 거죠? 그래서 따라서 정답은 x는 풀마 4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 아, 만약에 x제곱 앞에 절대값이 있는 거하고 달라요, 얘는. 어차피 x제곱은 절대값 붙여도 똑같거든요. 이렇게 바꿔서 풀 수 있다. 물론 선생님 저는 x가 0보다 크거나 같아요, x가 0보다 작아요로 풀려고 그러면 그렇게도 풀 수 있겠죠. 근데 이런 형태는 이렇게 고쳐서 풀 수 있다는 거예요. 26-4번은 자, 얘는요. 선생님이 전 시간에 했었던 거예요. 어떻게 바꾸면 된다? 뿔마 8로 풀면 된다 그랬죠. 첫 번째는 x제곱 마이너스 7x 마이너스 8은 0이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x제곱 마이너스 7x 플러스 8은 0이 있는 거죠. 맞죠? 그래서 얘는 인수분해가 돼요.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8은 0. 그래서 x는 마이너스 1, x는 8 이렇게 있을 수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2번은요. 근의 공식에 넣어야죠. 그죠? 2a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8에 32 이렇게 되니까 2분의 7 풀마 루트 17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x값이 몇 개 나와요?
네.
4개 나오는 거예요. 4개. 이해되죠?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마무리하셔요.